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 자기 예언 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예언적 메시지, 자, 이런 내용을 말씀드려 볼 건데요. 아, 그것은 작년 봄에 나온 세상 앨범이 있죠. 세상 앨범에 전부 여섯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 이 세상 앨범이 바로 이제 예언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작년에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어, 많이 이제 회자되기도 했던 내용인데, 어, 지금쯤은 한번 정리해 볼 필요도 있겠고요. 어쨌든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떤 또 에피소드가 발생했을 때 그 일과 관련된 또는 에피소드와 관련된 그 어떤 하나의 팩트나 사물, 여기서 이제 이 세상 앨범이 될 텐데요. 이런 것들에 관계해서 이렇게 좀 특별한 주제로 접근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그 특별한 주제인 자기 예언 또는 자기 계시, 자, 이것도 말하자면 세상 앨범의 또 다른 의미, 또 다른 가치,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치 어떤 한 개인이 스토리를 가지는 것처럼 세상 앨범도 이런 스토리를 가졌다, 이런 스토리를 창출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세상 앨범을 자기 예언적 관점에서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세상, 스스로 건네는 이별의 노래, 김호중의 자기 예언. 김호중의 앨범 세상은 지난해 봄 그가 마주한 삶의 무게와 감정의 파도를 담담하면서도 진솔하게 그려낸 음악적 기록이다. 단순히 음악적 성과를 넘어 이 앨범은 그가 경험한 내면의 복잡한 감정들과 사회적 관계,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과 희망이 공존하는 순간들을 깊이 있게 탐구한다. 이 작품에 수록된 여섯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김호중 자신과 팬들 사이에 놓인 보이지 않는 거리, 그리고 그 거리가 가져올, 다가올 헤어짐을 미리 알아차린 듯한 자기 예언이자 삶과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자기 성찰의 기록이다. 이는 단순한 음악 앨범을 넘어 한 인간이 자신의 감정과 맞서며 펼치는 내밀한 이야기이며, 동시에 듣는 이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일종의 공감의 장이다. 음악은 때로 현실의 복잡한 감정을 대변하는 거울이 된다.
세상 앨범에 담긴 곡들이 바로 그러하다. 마치 이미 다가올 운명을 감지한 듯 삶의 불확실성과 이별의, 이별의 순간을 예감하며 탄생한 노래들이다. 김호중은 이 앨범을 통해 자신이 처한 상황을 가감없이 노래로 풀어내면서 듣는 이의 마음에 깊은 대화를 시도한다. 그의 목소리와 가사는 마치 편지처럼 다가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다. 앨범에 수록된 여섯 곡은 서로 다르면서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각각의 곡이 저마다 독특한 감정과 이야기를 품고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이별이라는 무거운 테마를 중심으로 모인다. 김호중은 팬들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감사함과 미안함, 아쉬움과 그리움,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기다림을 노래 속에 섬세하게 녹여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한 인간으로서 느끼는 복잡다단한 감정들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그 감정들이 팬들과 나누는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짙게 만든다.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적 표현을 넘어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특히 끊어지기 어려운 끈처럼 이어져 있던 인연 앞에서 겪는 심경 변화를 보여주는 하나의 깊은 성찰문이자 예언적 기록이다. 그것은 세상이라는 거대한 공간 안에서 한 개인이 느끼는 존재론적 불안과 희망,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을 지키려는 노력의 흔적이기도 하다. 세상에 실린 곡들은 각각 다른 빛깔과 감정의 결을 지녔지만 그 모든 곡들이 내포한 공통 분모는 마주할 수밖에 없는 이별에 대한 담담하면서도 절절한 이야기다. 듣는 사람들은 곡들을 따라가며 어느새 김호중이 예견했거나 아니면 이미 마음 한켠에서 느끼고 있었던 이별의 순간들을 함께 마주하게 된다. 이 앨범의 음악은 단순히 슬픔이나 상실을 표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안에 깃든 인간적인 나약함과 동시에 강인함을 드러낸다. 그리고 그 강인함은 다가올 불확실, 불확실한 미래를 향한 담담한 준비이자 삶과 사람에 대한 애정 어린 고백이 된다. 특히 이 앨범이 자기 예언적이라는 점은 매우 흥미롭다. 예언이라는 단어는 흔히 미래를 미리 내다보는 신비로운 능력을 연상시키지만 여기서의 예언은 조금 다르다. 그것은 자기 내면에서 우러나온 직관과 감각을 통한 미래 인식이다.
김호중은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이 어떻게 변할지, 자신이 겪게 될 변화가 어떨지 본능적으로 직감했고 그것을 곡들에 담아 노래했다. 마치 이미 닥칠 미래를 미리 받아들이고 그것을 음악으로 소화하는 자기 계시의 과정이다. 이 앨범은 그 자체가 한편의 내밀한 일기이자 다가올 시간을 준비하는 치유의 기록이다. 자기 계시라는 관점에서도 이 앨범은 매우 특별하다. 김호중은 자신의 모습을 음악 안에서 냉철하게 바라본다. 삶의 흐름 속에서 마주한 절망과 혼란, 그리고 아직 완전히 꺼지지 않은 희망과 믿음을 솔직하게 드러낸다. 그의 노래는 과장이나 미화 없이 진솔하다. 이 진솔함은 곧 나라는 존재와의 깊은 대화이며 팬들과 나누는 가장 인간적인 소통이다. 팬들과의 이별이라는 어려운 현실 앞에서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그 속에서 치유와 수용을 찾아간다. 이처럼 세상은 단순한 음악 앨범을 넘어선다. 그것은 김호중이라는 한 사람이 자신과 팬들 그리고 세상과 마주한 순간의 기록이며 그 기록은 듣는 이들에게도 각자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를 제공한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이별이라는 현실, 그리고 그것이 삶의 일부임을 알면서도 우리는 그 순간을 맞닥뜨릴 때마다 무력해지기 쉽다. 세상 앨범은 그 순간을 음악으로 함께 견뎌내고 나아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조용하지만 강한 힘을 전한다. 앨범 속 노래들이 지닌 깊은 울림은 시간이 지나도 희미해지지 않을 것이다. 김호중이 스스로 내다본 미래와 현실 사이에서 만들어낸 이 음악들은 듣는 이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아 각자의 세상 속에서 서로 다른 의미로 재탄생할 것이다. 그렇게 세상은 그의 진심 어린 자기 예언과 자기 계시가 담긴 음악으로 팬들에게 남긴 소중한 선물이자 위로의 메시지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자, 어떠셨습니까? 작년 봄에 나온 세상 앨범 여섯 곡을 자기 예언적 관점 또는 자기 계시적 주제에서 제가 한번 풀어봤는데요. 어, 나름 의미가 있고요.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세상 앨범의 또 다른 그 특질, 내재적인 그 성향 이런 것들이 이제 밝혀진 듯해서 좀 뿌듯한 어, 생각을 또 스스로 하게 되네요. 자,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